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캠핑을 간 적이 있어요.
네.
캠핑을 이렇게 가서 캠핑을 처음 할 때였습니다. 그러면 애기들도 많이 어리고 아장아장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애기들 놀 자리부터 만들고 텐트도 처음 쳐보는 텐트도 치고 막 정말 열심히, 그리고 딴 사람들한테 피해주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좀 멀찍한 곳에 그렇게 자리를 잡아가지고 펴고 있는데 어느 순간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차더니만 바로 옆에 텐트를 누가 딱 치는데 이제 딱 봐도 이제 말 섞기가 좀 불편한 분들이 한 세네 분.
네. 네.
근데 가족들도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네.
그리고 그분들도 아기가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정말 담배를 많이 피는 거예요.
아이고.
네, 담배도 피고 술도 술은 나도 마시니까. 네, 근데 담배를 피우고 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이러는데 사실은 제가 복싱을 잘했어도 뭐 싸웠겠어요.
음. 그쵸.
그죠? 그냥 말없이 있다가 그냥 에이 뭐 싸워 뭐 좀 일찍 접고 가자 뭐 하고 갔을 수 있겠지만 전 그런 생각은 해요. 내가 물리적인 완력이 있는데 참고 안 싸우는 거랑 물리적인 완력이 하나도 없어서 <laughs> 다음엔 죽을 것 같아서 도망가는 거랑은 마음이 되게 다릅니다.
그쵸.
굉장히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남자로서 내가 갑자기 나의 가족을 아니면 나의 신체를 위협할 수준의 위협이 갑자기 나에게 들이닥쳤을 때 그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이런 궁금증이 갑자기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우리나라는 법치주의 국가죠.
그렇죠.
법이 지켜주죠.
네.
굉장히 우리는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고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걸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뭐 정신이 나간 사람도 있고 뭐 실수로 뭐가 날아올 수도 있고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 수 있죠.
음. 그쵸. 음.
그런 일이 생겼을 때 공권력이 우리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올 때까지라도 내가 육탄으로 견뎌야 되잖아요.
그쵸.
거기서 막연히 해체돼 버리면 안 되거든요. 바로 실신해 버린다든지 도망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끝까지 지켜야 되죠. 내가 망가지더라도. 근데 나한테는 그런 힘도 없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음. 요즘 복싱에 빠지신 이유가 있나요?
네, 요즘 복싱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죠. 제가 복싱 연습한 지 이제 한 3년? 아닙니다. 이제 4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작이 코로나 때였으니까 아니다, 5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러네, 20년도였으면은,
코로나 시작한 여름부터 제가 복싱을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복싱은 요즘은 꽤 나름 만족할 수준만큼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복싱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어릴 때 봤었습니다.
해봤었어요?
네.
어땠어요?
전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죠?
네.
이게 사람의 움직임을 굉장히 면밀하게 관찰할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아, 몸이 이렇게 반응하는구나, 상대는 이렇게 반응하는구나, 이런 반사신경에 대한 것도 굉장히 놀랍고 되게 즐거운 스포츠입니다. 뭐 제가 아직 뭐 굉장히 세게 다쳐보지 않아서 이런 <laughs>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뭐 스파링은 잘 안 해요.
네.
스파링을 할 때마다 다쳐가지고 <laughs> 예, 제가 저희 그 병원의 방사선 실장도 같은 예, 복싱장을 다니거든요. 예, 병원에서 맺힌 한이 많은지 예, 죽자사자 때리더라고요.
네. 자꾸 스파링 하자 합니까?
그래서 한 번은 갈비대가 나간 적이 있고, 예, 한 번은 머리에 맞고 제가 뒤로 넘어진 적이 있는데, 그 뒤로 이제 개량은 안 합니다. 네, 살기가 있어가지고. 네. 근데 그렇게 싸우고 나니까 평소에 일할 때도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네.
물리적으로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예, 제가 만만한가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예, 나이가 드셔서 복싱을 시작하신다면 부하 직원과는 하지 마십시오. <laughs> 후배나 예, 아니면 직장 선후배 간에는 절대 같이 다니지 마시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농담이고요. 그 친구가 진짜 많이 도와줘요.
음.
네, 평소에 주먹도 많이 받아주고 예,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그 복싱 코치님을 알려준 게 사실은 저희 그 방사선 실장이죠.
네.
네. 이게 복싱을 사실 왜 시작했냐면 2020년도에 이제 코로나가 딱 시작되기 직전에 저희 병원이 이제 확장을 계획을 합니다.
네. 네.
예, 병원 확장을.
네.
그때 확장을 계획한 모든 사람이 한 3년 동안 피눈물을 흘렸죠.
아유.
<laughs> 예. 그때 이제 병원 3층에 이제 한 150평 정도의 공간을 더 계약을 하고 이제 공사를 탁 하려고 이런저런 도면도 보고 뭐 그러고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빵 터진 게 코로나 사태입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죠, 사실은.
그쵸.
예, 실제로 뭐 물류도 차단이 되고 공사 계획을 하기도 그렇고 앞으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니까 불확실성이 너무 증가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사실 그때 뭐 또 팽창을 해서 또 잘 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쫄보라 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150평은 있고 할 수 있는 건 없고.
<laughs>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아, 이 공간에서 뭘 할까? 도대체 뭘 하면 내가 그나마 덜 억울할까? 이걸 <laughs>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코로나 시기라는 그 시기는 사실 어디 갈 수가 없잖아요.
그쵸.
식당 가는 것도 우리가 좀 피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합석할 수 인원도 정해져 있고, 예, 시간도 정해져 있고, 거기다가 문제는 그 식당에 감염자가 하나 탁 나타나면 어떻게 됐죠?
시간 제한이 있었고. 그쵸. 다 추적당하죠.
다 추적당해서 2주씩 이제 감옥에 갔죠.
네. <laughs> 격리.
<laughs> 예, 격리실에 가서 심지어 PCR이 양성이 나오면 못 나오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개원해 있는 병원 입장에서는 사실 월급 받는 입장에서는 뭐 조용히 삶을 되돌아보면 2주 있다가 오면 되지만, 와, 개인적인 사업을 하는 사람이 2주씩 그렇게 훅 사라진다는 것은 그 운영하는 업체에서는 큰 문제가 되거든요.
그렇죠.
특히 그때 이제 개원한 의사들은 아무데도 못 갔습니다. 예. 운동하러도 잘 못 갔어요.
네.
운동하러 오는 그 사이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고, 특히 이제 복싱 도장 같은 아니면 이렇게 숨찬 그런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스크를 그냥 벗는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몰래 몰래 벗는 사람들이.
네네.
만약에 그 사람이 카메라에 찍혔는데 그 사람이 확진자다. 그러니까 확진자란 말을 참 오랜만에 써보네요. <laughs> 예, 세월이 참, 예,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확진자가 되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운동은 하고 싶은데 내가 복싱장을 갈 수가 없잖아요. 그때 제가 이제 제 직원한테 들었어요. 복싱장을 하는 제 친구가 되게 힘들어합니다.
음.
여기저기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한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복싱장도 요즘 정말 힘들대요 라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
음. 음.
그 사람이 나한테 와서 1대1 레슨을 해주면 그래도 150평 얼마나 넓어요?
음. 음.
링이 150평이야.
<laughs>
<laughs> 프라이빗하게 그렇게 운동을 배우면 그나마 정말 그 공간을 그나마 의미 있게 쓰는 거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때 이제 주에 2회, 많게는 3회 정도 이제 개인 레슨을 시작을 했죠.
네.
그렇게 안 했으면 그 선생님도 되게 그 코치님도 되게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보탬도 되고 싶고 나도 액티브하게 운동을 하고 싶고 그러면서 이제 복싱이라는 걸 선택을 했는데, 자락 씨는 살면서 본인의 물리력, 그러니까 완력, 남자로서의 힘이 부족해서 부끄러웠던 적이 있습니까?
그쵸. 네. 음. 네. 음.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없었어요?
네.
싸움을 잘 하는 편인가요?
아니, 전 잘 피해 다닙니다. <laughs> 평화주의자라서.
<laughs> 저도 평화주의자긴 한데 저는 유달리 시비가 많이 걸렸어요.
네. 네. 어.
형들이 저한테 제가 눈빛이 별로 안 좋대요.
<laughs>
안질이 나빠서, 너는 안질이 나빠서, <laughs> 안질이 나빠서 시비 걸리기 딱 좋게 생겼다고.
안질. <laughs> 어.
실제로 제가 동성로 같은 데 이렇게 가잖아요. 걸으면 이렇게 저는 사실은 걸을 때 사람을 잘 안 봅니다. 이렇게 주변 전경이라든지 간판이라든지 이걸 막 휘휘 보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는 버릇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 얼굴을 잘 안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옛날에 선배님들한테 많이 혼났어요. 동성로 같은 데서 마주쳤는데 제가 인사를 안 한다는 거예요. 제가 인사성이 정말 밝거든요.
아. 네.
그래서 선배님 제가 알았으면 절대 인사를 안 할 제가 아니라고 저 아시면서, 근데 제가 실제로 시야를 퍼뜨리고 그냥 전경을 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형이 못 봤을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근데 그럴 때 동성로에서 이렇게 건달들 있죠.
네.
건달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이 한 2명 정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일부러 어깨를 팍팍 부딪히고 다니는 애들이 있었어요. 제 기억에 걔들이 제가 한 3번 정도 마주쳤는데 사람은 달랐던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시비를 걸어서 뭐 때리고 돈도 가져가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불한당이었네, 불한당.
그렇죠. 98년도 뭐 2000년도 이럴 때 이야기니까 요즘은 그런 사람들이 거의 없는데 그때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어.
그런 사람들이 저도 모르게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어깨를 퍽 치는 거죠.
네.
그런데 저는 잘 안 맞았어요. 왜 안 맞았는 줄 알아요?
왜요?
저는 그렇게 닿거나 뭐 부딪히면 빛의 속도로 정말 크게 사과를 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정말 때리기 민망할 만큼 크게 인사를 하는 버릇이 있어요.
음. 음.
발을 밟혀도 인사를 해요.
음. <laughs>
저도 모르게 그런 알 수 없는 비굴함이 탑재가 딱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네.
네.
<laughs> 그런데 그래서 한 번도 이제 길에서 맞은 적은 없지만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를 생각해 보면 제가 그런 걱정은 사실 별로 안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친구들이 싸움을 잘했어요.
<laughs>
네, 제가 싸움을 잘하진 않았는데 유독 독특하게 저는 공부 잘하는 애들이랑도 친하고 그냥 싸움하고 다니는 애들하고도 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이랑 이렇게 같이 다니면 뭐 맞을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뭐 크게 나쁜 일이 안 생겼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그룹으로 돌아다니니까.
네.
예, 그렇다고 제가 돈 뺏으러 다닌 적은 없습니다. 근데 여튼 그렇게 늘 친구들이 있으면 그중에서 보호를 받았고, 대학교에 가서는 제가 밴드 활동을 했잖아요.
네.
밴드는 또 뭉쳐 다니죠.
그쵸.
네. 그리고 우린 광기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건드렸어요. 머리도 길고, 예, 늘 욕을 하고, 손엔 술병이 있기도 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잘 안 건드리죠.
음. 음.
그러다가 장가를 탁 갔단 말이죠.
네.
장가를 가서 애가 딱 생기고 시작하니까 그때는 이제 친구들이 옆에 있습니까?
음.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싸움 잘하는 친구들 옆에 있어요?
없죠.
없죠. 밴드 친구들 옆에 있어요?
없죠.
없죠. 뭐 요즘 다시 이제 제가 밴드를 하면서 친구들이 생기긴 했지만 옛날처럼 그렇게 붙어 다니진 않죠.
네.
그죠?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식구들을 데리고 이런저런 데를 가다 보면 무례한 사람들을 한 번씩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캠핑을 간 적이 있어요.
네.
캠핑을 이렇게 가서 캠핑을 처음 할 때였습니다. 그러면 애기들도 많이 어리고 아장아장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애기들 놀 자리부터 만들고 텐트도 처음 쳐보는 텐트도 치고 막 정말 열심히, 그리고 딴 사람들한테 피해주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좀 멀찍한 곳에 그렇게 자리를 잡아가지고 펴고 있는데 어느 순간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차더니만 바로 옆에 텐트를 누가 딱 치는데 이제 딱 봐도 이제 말 섞기가 좀 불편한 분들이 한 세네 분.
네. 네.
근데 가족들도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네.
그리고 그분들도 아기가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정말 담배를 많이 피는 거예요.
아이고.
네, 담배도 피고 술도 뭐 술은 뭐 나도 마시니까. 네, 근데 담배를 피우고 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고 이러는데 사실은 제가 복싱을 잘했어도 뭐 싸웠겠어요.
음. 그쵸.
그죠? 그냥 말없이 있다가 그냥 에이 뭐 싸워 뭐 좀 일찍 접고 가자 뭐 하고 갔을 수 있겠지만 전 그런 생각은 해요. 내가 물리적인 완력이 있는데 참고 안 싸우는 거랑 물리적인 완력이 하나도 없어서 <laughs> 다음엔 죽을 것 같아서 도망가는 거랑은 마음이 되게 다릅니다.
음. 그쵸.
굉장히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남자로서 내가 갑자기 나의 가족을 아니면 나의 신체를 위협할 수준의 위협이 갑자기 나에게 들이닥쳤을 때 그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이런 궁금증이 갑자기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우리나라는 법치주의 국가죠.
그렇죠.
법이 지켜주죠.
네.
굉장히 우리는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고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걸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뭐 정신이 나간 사람도 있고 뭐 실수로 뭐가 날아올 수도 있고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 수 있죠.
음. 그렇죠. 음.
그런 일이 생겼을 때 공권력이 우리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올 때까지라도 내가 육탄으로 견뎌야 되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막연히 해체돼 버리면 안 되거든요. 바로 실신해 버린다든지 도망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끝까지 지켜야 되죠.
음.
내가 망가지더라도. 근데 나한테는 그런 힘도 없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총각일 때는 이런 생각을 전혀 안 했어요.
음.
그냥 뭐 나는 즐거운 게 즐거운 좋은 사람이고 말한 것처럼 나도 평화주의자고 싸움 싫어하고 다음엔 그냥 바로 사과부터 하는 사람인데 그것만으로는 자신감 있는 아버지가 되기에 좀 모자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완력이 필요하다. 나도 쓸 건 아니지만 내 가족들을 내가 예상하지 못한 위험으로부터 공권력이 도착할 때까지 지킬 수준의 완력은 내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때 이제
음.
운동을 시작을 한 게 복싱이 된 거죠.
음.
복싱을 배우고 나서 진짜 좀 요즘 많이 마음이 달라요.
네.
옛날에는 사실은 진료실에서 좀 목소리가 크거나 이렇게 좀 태도가 이상한 분들이 있습니다.
음.
뭐 이렇게 앉는다든지, 뭐 들어올 때부터 이 사람은 좀 이상하네.
음.
<laughs> 이렇게 딱 경계심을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오면 옛날에는 진짜 뭔가 좀 철렁 내려앉는 그런 좀 태생적인 겁 같은 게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왜냐하면 맞아본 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었어요.
네. 음.
예, 제가 X세대의 끝자락 좀 되거든요.
<laughs>
X세대는 예, 폭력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난무하던 시대에 자라던 애들이라서 웬만한 건 예, 제도권 안의 폭력은 좀 잘 견딜 수가 있어요.
그쵸. 음.
근데 갑자기 어떤 주먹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대비가 안 돼 있었거든요.
음.
저 안에는. 그러다 보니까 좀 거친 사람을 마주할 때는 저도 모르게 굉장히 겁이 나더라고요.
음.
근데 복싱을 하면 어떤 생각이 딱 드는지 알아요?
섀도우 합니까?
아니요. 저 자리에선 여기까지 주먹이 오지 않는다.
<laughs>
거리감이 생겨요.
음. 그쵸.
저기서는 우리가 다구빠리라고 하죠. 물건을 던지지 않는 이상은, <laughs> 예, 물건을 던지지 않는 이상은 나한테 맞지 않는다.
되지 않는 이상.
네. 그런 생각이 이제 들면 굉장히 당당해져요.
음.
자신감도 있어지고 쓸데없이 이렇게 쫀다거나 뭔가 굽힌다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당당히 제 얘기를 하는데, 그런 태도 자체가 서로에게 굉장히 뭔가 알 수 없는 대등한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문제를 상쇄시켜 주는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할 소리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신경을 쓰지 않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런 게 저한테 굉장히 긍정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복싱을 하면 기본적으로 체력이 정말 좋아집니다.
네.
달리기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운동량의 한 3배는 뽑아내는 것 같아요.
음.
똑같은 시간 안에 정말 미칠 것 같은 에너지를 소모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쵸.
그래서 스파링을 하게 되면 한 3, 4배를 뽑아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전력 질주를 20분 할 수 있어요?
어우, 못하죠.
못하죠. 네, 근데 복싱은 20분 할 수 있긴 한데 그만큼 힘든 걸 계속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아, 복싱은 진짜 대단합니다. 운동량이. 거기다가 스파링을 하게 되면 예측 불가잖아요. 근데 몸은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그쵸. 음.
그리고 팔다리를 다 쓰죠. 모든 각도로, 모든 상황에 대비해서 마구 움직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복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사람들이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이게 격투기이기 때문에 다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제가 대놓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스파링까지는 하지 마시라고.
음.
스파링을 그러니까 코치님과 하는 스파링은 괜찮습니다.
음.
코치님은 저희가 안 다치게 정확하게 때려줍니다. 예, 우리가 안 다칠 정도로만 건드리고 그 사람들은 우리의 펀치를 맞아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예, 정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코치님과의 스파링 정도까지만 하지, 그 경기장 내에 있는 아니면 다니는 그 관이라 그래 센터 내에 있는 다른 회원이랑은 붙지 말라 그래요.
네. 음.
가끔씩 이렇게 세계 정복이 꿈인 중학생을 잘못 만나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예. <laughs> 걔들은 촉법이기 때문에 <laughs> 예, 잘못 걸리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음. 그쵸. <laughs> 음.
그래서 그런 친구들하고 괜히 붙지 마시고, 네, 그냥 코치님하고 사이좋게 주먹 나누고, 예, 미트 대련하고 이런 것만 해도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데 그 정도로만 해도 정말 큰 뭔가 프라이드를 그리고 세상을 살 수 있는 자신감을 획득할 수 있다.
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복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생각이 있었다면 그렇게 어느 정도의 물리적인 바운더리, 내가 이 정도면 다치지 않겠다라는 선까지는 얼마든지 도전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는 복싱을 얘기를 하면 다들 첫 번째 질문이 다치냐? 두 번째 질문이 뭔지 알아요?
음.
3달 동안 줄넘기만 시킨다던데 지겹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줄넘기만 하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는 복싱 도장에 들어온 애를 줄넘기만 일주일만 시켜도 다 나가버리거든요.
그쵸.
예, 우리 관장님도 먹고 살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선수로 발탁될 사람이 아니라면 일반인들은 그냥 딱 시작할 때 딱 두 타임 정도, 한 3분 3분씩 두 타임 정도 줄넘기 하고 그리고 몸 풀고 바로 주먹 뻗기 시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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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가면 정말 줄넘기만 할까 봐 내가 걱정이다.
음.
절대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줄넘기만 시켜서 나갈 거예요 라고 말하는 순간 그때 모든 기술이 바로 전수될 겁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줄넘기가 겁나서 복싱을 못하겠다 이런 생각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여튼 주변에서 많이 물었어요.
네.
그 나이에 복싱을 왜 시작했냐고.
음.
근데 안전한 범위 안에서 그냥 자신감을 많이 기를 수 있어서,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돼서 복싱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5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죠. 자락 씨는 이제 운동 하나 골라서 할 때 됐잖아요.
전 이번 달부터 헬스 시작합니다.
헬스장.
네.
헬스. 아, 옛날 사람이다.
어, 뭐라, <laughs>
피트니스? <laughs>
음,
피트니스 클럽에, 예, 피트니스 클럽에 다니신다.
슬랍, 네. 음,
근육 운동도 좋은데요. 제가 늘 얘기를 하지만 제가 사실은 이 책을 쓴 사람이죠.
네.
예, 사실 유산소 운동을 사실은 뭐 늘 잘 일어서시기 때문에 자락 씨는 사실은 뭐 크게 유산소 운동이 아직은 필요 없을지도 모릅니다.
남자는어떻게일어서는가. 네. 음.
그렇지만 체중 조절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유산소랑 근육 운동을 좀 섞어서 했으면 좋겠어요.
아이, 그쵸. 예, 저는 2시간 코스로 섞어서 합니다.
그러면 근육 운동 먼저 해요?
네.
아니면 유산소 먼저 해요?
근육 운동을 먼저 합니다.
왜 그렇게 해요?
지방 연소가 더 좋아집니다.
설명을 해줘봐요.
저도 과학적인 거는 잘 모르는데, 그래서 이제 헬스 어떤 스케줄, 아, 헬스가 아니지.
네.
피트니스를
<laughs> 피트니스 스케줄. 네.
할 때, 이제 맨 처음에 스트레칭 하고, 스트레칭 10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클.
네.
스트레칭을 너무 과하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사이클로 한 10분 정도 해서 몸에 열을 올려주고, 그 다음 웨이트 40분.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런닝 40분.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운동 20분.
마무리 운동.
네, 마무리 운동이 의외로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집에 애들이 있으니까 늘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본 운동하거나 마무리 운동을 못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늘 부상에 좀 시달렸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쵸. 그 근육통도 오래 가고.
예, 애기들이 이제 빨리 중학교 가서 저를 내다버리면 <laughs> 아빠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왔어요?
네. <laughs> 아빠를 안 찾으면.
이렇게 얘기할 때가 되면 저도 자유를 찾겠죠. 이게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리나 팔, 다리를 우리가 운동할 때 많이 쓰잖아요.
네.
근데 근육 운동을 먼저 하면 이 근육 속에도 에너지를 저장하거든요.
아, 네.
우리가 포도당을 흡수한단 말이죠. 음식을 먹어서 에너지가 들어오면 걔를 이제 바로 심장이나 우리가 뇌에서 사용을 하죠.
음.
그리고 근육에도 필요할 때가 있으면 바로 쓰는데, 그러고도 남는 애들은 글리코겐으로 바꿉니다.
네. 네네.
글리코겐으로 바꿔서 간과 근육에 저장을 해요. 간과 근육에 저장을 하고 남는 건 뭘로 만드느냐?
음.
지방세포로 바꿔서 이제 우리가 살이 찌는 거죠.
네.
그런데 근육 운동을 먼저 하게 되면 근육 속에 있는 글리코겐을 소모를 시키고 나서 운동이 시작되잖아요.
네. 아. 네.
유산소 운동이.
네.
그러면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지방을 좀 더 잘 태울 수 있다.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뭐 조금 옛날 이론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런 것 때문에도 그럴 수 있고, 두 번째로는 근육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무게를 다루죠.
네.
그래서 운동을 할 때 자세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집중력도 중요해요.
네.
집중을 해서 그 포인트만 이제 고립 운동이라고 하죠.
네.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달리기를 하고 와서 근육 운동을 하면 집중력이 되게 분산이 된대요.
와, 그렇죠.
지쳐서. 달리기에 이미 지쳐버렸기 때문에 근육 운동을 정확하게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진답니다. 그래서 부상의 찬스가 증가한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특히 무게를 많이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슈퍼세트나 이런 것들 할 때.
그렇죠.
네.
그래서 미리 힘을 다 빼버리면 뒤에 이제 근육 운동을 하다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정교하고 이제 위험한 것들은 다 해버리고 뒤에는 그냥 가볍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조깅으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다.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 저랑도 한번 달리기 하러 가시죠.
좋죠.
네, 아침에 우리 집 근처에는 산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네.
네, 저희 집이 되게 가깝습니다.
네, 800m 거리에 삽니다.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뒤에 있는 동산 우리 한번 또 달려보는 걸로 그렇게 플랜을 잡죠. 오늘은 운동 얘기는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요즘
고제 얘기였습니다.